오늘 밤 여러분들께서 그 주무시는 그 수면 시간, 그 비록 그 잠들어 있는 그 시간이지만은 또 이런 시간을 또 우리가 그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. 금전운의 그 왕성한 또 충전을 이끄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꼭 이렇게 또 오늘 밤 해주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또 크게 그 좋아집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오늘 밤 그 주무실 때 머리맡에 그 놓아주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올 가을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또 크게 또 좋아집니다. 오늘 그 주인공인 이 푸른 호랑이 청우는 은밀하게 또 먹잇감에 그 다가가서 또 순식간에 그 먹잇감을 그 제압을 합니다. 집에 있는 그 나무로 재질이 구성이 된 그 연필이나 또 나무젓가락, 또 나무 재질의 그 작은 그 목각 소품을 하나 고르셔서요. 꼭 머리맡에 그 놓고 주무시기 바랍니다. 연필, 또 나무젓가락, 또 나무 재질의 그 작은 목각 소품, 이런 것 등이 그 특히 좋습니다. 이렇게 놓아둔 그 오행 목기운의 그 상징은 이날 그 갑인일의 그 근본이 되어줍니다. 용감한 그 호랑이의 그 근육과도 같다는 것입니다. 이런 재질은 또 힘차게 그 생명의 그 맥박, 돈복 터지는 그 맥박을 또 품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비록 여러분들이 그 잠들어 있는 그 수면 시간일지라도 돈복의 그 추진력, 돈복 포착의 그 결단력의 그 에너지를 또 가득 충전시켜 주게 됩니다. 기가 막힌 그 풍수의 그 일종의 그 생기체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. 오늘 밤 이 푸른 호랑이 날 그 머리맡에 그 연필 또 나무젓가락 또 나무 재질의 그 작은 그 목각 소품을 두고 주무시는 또 이런 간단한 또 풍수적인 그 지혜로 돈복 기회 포착의 그 순간인 그 오늘 밤 그 청호의 날, 이 푸른 호랑이 날의 그 밤 시간에 흔들림 없는 그 돈복을 향한 그 직관을 또 크게 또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실천이 대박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